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수요 예배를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인터넷 예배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예배를 통해서 아버지께 우리가 드린 귀한 말씀이 상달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이 시간 찬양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 응답하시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세계 모든 백성들이 코로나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코로나 물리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정상적으로 생활하며 또 우리 성도들 예배드릴 수 있도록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질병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하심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이라도, 이 시간부터라도 아버지께 바로 서서 아버지가 부를 때에 아버지 우리를 귀하게 축복하시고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예배 시작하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온전히 아버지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앤넷 찬양 싱어송라이터 찬양 목사 박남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스럽습니다. 주님이 주신 이 귀한 날, 아름다운 아주 좋은 봄날에 우리 또 뜨겁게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돌아온 탕자입니다. 죄악, 죄악 속에서 때가 더덕더덕 붙은 우리의 더러운 몸, 그러나 아버지, 우리의 몸을 씻겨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우리의 그 방황을 방황치 않도록 잡아주시며 우리가 의지할 수, 의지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오늘 우리가 예배드릴 수 있도록 또 기도할 수 있도록 찬양할 수 있도록 또 일용할 양식을 끊임없이 공급해 주신 우리 주님 너무나 감사스럽습니다. 그 주님을 위해서 오늘 우리 뜨겁게 찬양을 올리시기 바랍니다. 주님 기뻐 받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돌아온 탕자 우리 뜨겁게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라이브로 연주하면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멀고 험한 이 세상 길 소망 없는 나그네 얘기 방황하고 헤매이며 정처 없이 살아왔네. 의지할 곳 없는 이 몸 위로받고 살고 봐서 세상 유혹 따라가다 모든 것을 다 잃었네. 무거운 짐 등에 지고 쉴 곳 없어 해처로운 몸 쓰러지고 넘어져도 위로할 자 내겐 없었네. 세상에서 버림받고 귀한 세월 방탕하다 아버지를 만났을 때 죄인임을 깨달았네.
눈물로써 회개하고 아버지의 품에 안기어 죄악으로 더럽힌 몸 십자가에 못 박았네. 구원함을 얻은 기쁨 세상에서 제일이라. 영광의 길 허락하신 내 주 예수 찬양하세. 할렐루야.
예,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예, 여러분 같이 낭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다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일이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사람의 거룩한 열매, 거룩한 사람의 거룩한 열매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옛말에도 뿌린 대로 거둔다고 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포도나무에서 딸기가 열리지 않고 사과가 열리지 않습니다. 포도나무에서 포도가 열리고 딸기나무에서 딸기가 열리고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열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거룩한 삶이냐 추악한 삶이냐 죄악된 삶이냐, 여기에 따라서 우리의 결실도 맺어지는 것입니다. 거룩한 사람은 거룩한 열매를 맺고 죄악된 사람은 죄악을 맺는 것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오라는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구원받았다고 믿고 있는데 천국에 갈 수 없다면 어떻게 하냐는 불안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았는가 냉정하게 얘기하자면 명확히 우리 자신들이 알 수 없습니다. 유용한 판단 도구로 여기는 것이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갖는 것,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확신을 갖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안정감을 느끼게 합니다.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에 대한 감사의 신앙생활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것도 정확한 도구가 되진 못합니다. 나 혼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믿는 것은 마치 옆집에 부자 아저씨가 사는데 그 부잣집 아들이 너무 부러워서 나 혼자 부자의 아들이 되었다고 믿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에 대한 가장 정확한 기준은 성령 하나님께서 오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근래에 한강에서 일어난 그 사건 중에 손정민 중앙대생의 그 처절한 그 죽음이 우리 국민들의 관심거리가 최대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주변 사람에 의한 살인이냐 그렇지 않으면 자살이냐, 이런 두 가지를 가지고 경찰은 자살로 몰아가고 또 국민들은 타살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오십일만 명의 국민들이 청원을 올려서 정확히 살인범을 잡아달라고, 손정민 군의 죽은 그 원인을 규명해달라고 이렇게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왠지 관계된 경찰들 또 거기에 속한 일부 사람들은 국민의 환호성을, 환성을 무시하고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방침대로 일방적으로 사건을 마무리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생각할수록 정말 가슴이 미어지고 분통이 터지고 또 손정민 군의 그 부모, 부모님 입장에 생각할 때 너무나 가슴 아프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정말로 우리가 잠시 잠깐 허물을 덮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영원하진 않습니다. 언젠가는 밝혀지는 것입니다. 진실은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이, 일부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망각하고 저버리고 자기 방식, 자기 방식대로 순간만 모면하면 영원히 끝나겠지 않은 그런 어린애 같은 어린 생각들로 지금 손정, 손정민 군에 관한 그 죽음이 이슈로 우리가 떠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내용을 보면 예수님은 반복적으로 열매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거짓 선지자와 그들의 제자에게서 절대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가 맺혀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맺어주시는 열매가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열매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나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게 하려고 열심히 성실히 도덕적으로 살려고 애를 씁니다. 이런 노력은 참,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열매는 이런 식으로 맺히지 않습니다. 열매는 가지가 맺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뿌리에서 올라오는 것이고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즉 우리의 존재에서 결정되는 것이지 행동에서 결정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늘로부터 거듭났다면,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임재하셨다면 우리에게는 자연스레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행동과 노력은 중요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존재가 바뀐 이후에 성숙의 과정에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간, 들어간 것을 목적으로 주여 주여 소리를 질러도 그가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다면 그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미 천국에 들어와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이미 되었으니 삶에 하나님의 열매가 맺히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원치 않아도 인정하지 않아도 이미 좋은 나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성찰하며 따르는 훈련을 하다 보면 어느새 좋은 열매가 맺혀질 것입니다. 그런 삶이 되시기를 여러분 소원합니다. 많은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는 느끼고 깨달은 것들이 많습니다. 거짓은, 거짓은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언젠가는 밝혀지는 것입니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로 정직해야 됩니다. 나의 잘못을 알았을 때 빨리 반성하고, 또 특히 이번 한강에 손, 손정민 군을 죽이게 한 그러한 자들은 자수해서 정말 광명을 찾아야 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자수하면 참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또 죽은 손정민 군도 편하게 하늘나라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협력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생명과 성숙으로 이끄시는 우리 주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의 열매가 맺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 존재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맺는 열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에 억울하게 사망한 손정민 군 그 영혼 불쌍히 보시고 하루속히 법이 잡혀서 그 영혼이 편안히 하늘나라로 갈 수 있도록 아버지 사건을 해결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온 국민이 기쁜 마음으로 그를 위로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또 용서의 마음을 가질 수, 가져서 더욱 화평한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이룰 수 있도록 아버지 하루속히 이 문제가 끝날 수 있도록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이 예배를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 엔넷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성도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후원으로 우리 엔넷 방송이 이제 사 년째 방송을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더욱 발전할 수 있는 엔넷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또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누르신 분들은 주변에 많은 전도 부탁드립니다. 엔넷 방송이 수요 예배, 주일 예배를 인터넷으로 사 년째 방송하고 있습니다. 우리 엔넷 방송을 시청할 수 있도록 많은 전도 부탁드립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오늘 수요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믿음으로 찬양하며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소원을, 소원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축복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